넷플릭스 시리즈 ‘트리거’ 완벽 몰입 위한 관전 포인트 3. 넷플릭스 시리즈 ‘트리거’가 관전 포인트를 공개했다. 택배로 배송된 출처 미상의 총기들. 누구나 한 번쯤 상상해봤을 설정. ‘트리거’는 대한민국에서 출처를 알 수 없는 불법 총기가 배달되고 총기 사건이 끊임없이 발생하는 가운데 각자의 이유로 총을 든 두 남자의 이야기를 그린 총기 재난 액션 스릴러다. 티저 영상이 공개된 후부터 가장 큰 관심을 모은 것은 ‘트리거’의 흥미로운 설정. 총기가 불법인 대한민국에서 일상과도 같은 택배를 통해 총기가 배송된다는 콘셉트는 시청자들의 눈길을 끌었다. 작품의 기획이 신선했다라고 밝힌 김남길은 총기라는 소재를 단순히 겉핥기식으로 소비하는 것이 아니라 총이라는 상징을 통해 인간의 본성과 사회 구조를 탐구한다는 점이 인상적이었다. 액션물이면서 동시에 심리극에 가깝고 한 인간이 어디까지 무너지고 또 무엇을 지켜낼 수 있는지를 묻는 작품이라며 ‘트리거’를 설명했다. ‘트리거’를 누구나 한 번쯤 상상해봤을 이야기라고 소개했던 권오승 감독의 말처럼 작품 속 에피소드는 현실과 상상의 경계를 절묘하게 넘나들며 시청자들을 몰입시킬 전망. 누구나 저마다의 트리거가 있는 현대에 트리거의 서사는 안전장치가 제거된 세상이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그 안의 인물들이 어떤 선택을 내릴지에 집중하게 만든다. 1. 서로 다른 신념으로 맞서는 김남길, 김영광, 강렬한 연기 시너지. 액션 스릴러 장르에서 남다른 존재감을 보여줬던 김남길과 김영광의 만남은 트리거를 기대케 하는 가장 큰 이유다. 김남길은 정의를 지키기 위해 다시 총을 든 경찰 이도를 연기한다. 과거 군 스나이퍼로 활약했던 그는 총의 양면성을 누구보다 잘 아는 인물이다. 불법 총기 관련 사건이 일어나자 사람들의 손에서 총을 내려놓게 하고자 고군분투한다. 이도가 누군가를 살리기 위해 총을 드는 만큼 액션에서도 절재미를 살렸다고. 이도의 묵직한 감정을 토대로 한 임팩트 있는 액션은 시청자들에게 장르적인 재미를 선사할 예정이다. 김영광의 변신 또한 벌써부터 시청자들의 기대를 높이고 있다. 김영광이 연기하는 문백은 이도의 미스터리한 조력자로 진중하고 차분한 이도와 달리 자유분방한 매력의 소유자. 사건 현장에서 운명처럼 조우한 이도와 문백은 뜻밖의 공조를 시작하고 이들의 관계는 점차 변화해 나간다. 트리거를 통해 처음 호흡을 맞춘 김남길, 김영광은 서로에 대한 두터운 신뢰를 드러냈다. 두 배우의 호흡에 관해 김남길은 김영광 배우는 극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문백에게 일어나는 변화를 잘 그려주었고 덕분에 나 또한 이도의 감정선을 더욱 선명하게 그릴 수 있었다. 서로의 리듬을 잘 맞추며 밀도 있는 호흡을 나눌 수 있었다라고 전해 기대를 높였다.
김영광 역시 호흡이 굉장히 좋았다라고 밝히며 김남길 배우는 극중 캐릭터를 자신만의 힘으로 일관되게 유지하고 있었고 나 역시 그에 반사적으로 반응하며 자연스럽게 캐릭터의 태도를 이어갈 수 있었다라고 답했다. 2. 다양한 사람들의 이야기와 다이내믹한 액션의 변주. 트리거에는 각자의 이유로 총을 드는 다양한 인물들이 등장하고 각각의 에피소드는 이들의 마음속 트리거와 연결된다. 이도와 문백은 사건을 따라가며 인물들의 서사를 하나로 엮는다. 권오승 감독은 에피소드 상황을 설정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것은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현실적인 공감대였다라며 총을 잡는 인물들이 특별하거나 극단적인 설정 속 인물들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서 쉽게 마주칠 수 있는 평범한 사람들이어야 한다는 게 중요했다라고 밝혔다. 이어 트리거의 총기 액션은 총을 오락적으로 소비하는 화려한 액션물과는 결이 다르다. 총을 잡는 인물이 누군지에 따라 액션이 변주되는데 총을 접한 인물의 상황, 감정, 태도에 맞춘 현실적이고 감정이 실린 총기 액션을 구현하려 했다라고 설명했다. 3. 다양한 이유와 감정으로 총을 드는 인물 등장. 공동 연출을 맡은 김재훈 감독은 트리거에는 각자 다양한 이유와 감정으로 총을 드는 인물들이 등장한다라며 총기 액션이 캐릭터의 감정적인 부분과 연결되도록 특별히 신경 썼고 물리적인 액션의 강조보다는 총을 쏘는 인물들의 감정이 더 잘 표현되도록 집중했다라고 연출 포인트를 밝혔다. 이처럼 트리거는 액션 스릴러의 장르적 재미를 그대로 가져가면서도 인물의 심리를 묘사하는 데 공을 들였다. 김남길 배우는 에피소드마다 총을 드는 인물이 바뀐다. 그들이 왜 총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는지 그 트리거가 무엇인지를 따라가는 과정이 관전 포인트라고 덧붙였다. 김영광 배우는 작품 속에서 총은 바이러스처럼 퍼진다. 하지만 그 트리거를 당길지 말지는 오직 그것을 받은 사람들의 선택에 달려있다. 이 지점이 바로 트리거의 핵심 관전 포인트라고 생각한다라고 강조했다.